서학개미 여러분, 2026년 미국 주식은 무엇을 사느냐보다 언제 시장이 흔들리고 또 언제 기회가 오는지 그 순서를 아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네, 1분기 AI 수익성 증명부터 시작해서요.
2분기 새로운 연준의 정책 프레임, 그리고 시장의 색깔을 완전히 바꿔버릴 4분기 미국 중간선거까지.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공개할 이 2026년 분기별 로드맵만 제대로 파악하셔도 올해 투자의 명확한 기준을 잡고 흔들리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로드맵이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한 내비게이션이 되어줄 겁니다.
오늘은 서학개미 꼭 보세요 2026년 미국 주식 분기별 로드맵 총정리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돈의 흐름을 읽어주는 Easy Talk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우리가 좀 당연하게 여겼던 생각 하나를 깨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어떤 생각일까요?
바로 AI는 무조건 옳다는 믿음이요.
아, AI 불패 신화.
네, 최근 시장을 보면 AI라는 단어 하나만으로 주가가 막 폭등하던 시대는 이제 명백히 끝났다는 신호가 곳곳에서 보여요.
시장의 질문이 바뀐 거군요.
맞습니다. AI 기술이 있느냐, 이게 아니고요. 그 AI로 돈을 벌고 있는가, 이걸로요.
와, 그 지점이 정말 흥미롭네요. 그러니까 이제 환상의 시대가 끝나고 아주 냉정한 현실의 시간이 왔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대표적인 사례가 혹시 팔란티어 아닐까요? 모두가 그 기술력에 감탄했는데 정작 주가는 최근에 좀 많이 빠지면서 투자자들 애를 태우고 있잖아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시장은 더 이상 팔란티어의 기술 시연회에 그냥 박수만 쳐주지 않아요.
AI 소프트웨어 시장에 경쟁자들이 막 뛰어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뭘 요구하냐면 그래서 실제 계약 규모가 얼마나 늘었나, 신규 고객은 몇 명이고 이행률은 개선됐나 하는 아주 구체적인 숫자요.
뭘 요구하죠? 아, 말이 아니라 숫자로 증명해라. 그런 압박이군요.
네, 바로 그거죠.
근데 이게 비단 팔란티어만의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한때 꿈의 기업이었던 테슬라도 좀 비슷한 흐름 아닌가요?
맞습니다. 자율주행의 미래라는 그 성장 스토리만으로는 더 이상 주가 방어가 좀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시장은 오히려 전기차 가격 인하의 한계는 어디냐, 자동차 부문 마진은 지킬 수 있는가 같은 아주 현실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죠.
FSD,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언제쯤 의미 있는 매출로 이어질 거냐 이런 의구심도 점점 커지는 것 같고요.
네. 심지어 AI의 제왕으로 불리는 마이크로소프트조차도 이 질문에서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까지요?
네. 장기적인 AI 리더십은 뭐 모두가 인정하죠. 근데 단기적으로는요?
단기적으로는요?
코파일럿 같은 AI 서비스에 들어가는 막대한 투자 비용, 그리고 실제 수익이 발생하는 속도, 이 둘 사이의 간극을 시장이 우려하기 시작한 겁니다.
와, 그렇다면 이건 정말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네요.
그렇죠. 예전엔 AI라는 키워드만 있으면 주가에 프리미엄이 붙었는데 이제는 오히려 그 AI가 수익성을 갉아먹는 비용이 될 수도 있다.
네, 맞아요.
이런 의심이 피어오르기 시작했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2026 빅테크 투자의 성패는요, 결국 그 간극을 얼마나 빨리 또 효율적으로 메우는지에 달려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클라우드 서비스 성장률이라든지 코파일럿 유료 구독자 수 같은 아주 구체적인 지표들을 그 어느 때보다 현미경처럼 들여다봐야겠네요.
맞습니다. 꿈을 팔던 기업이 이익을 증명해야 하는 뭐랄까 첫 번째 시험대에 오른 셈이죠.
좋습니다. AI 기업들의 수익성 증명이 2026년의 첫 번째 관문이라는 점 명확해졌네요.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우리가 이렇게 AI 칩이나 소프트웨어 기업들 실적에만 너무 집중하는 동안에 어쩌면 더 큰 그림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요.
어떤 그림을 말씀하시는 거죠?
AI 혁명이란 거대한 파도가 밀려올 때 그 파도 자체보다 그 파도를 타고 조용히 하지만 더 확실하게 성장하는 그런 기반 산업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아주 예리한 지적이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야 할 두 번째 상식이 나옵니다.
두 번째 상식이요.
네. 진짜 큰 돈은 AI 기술 그 자체보다 AI 혁명이 필연적으로 만들어내는 새로운 인프라 시장에서 터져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인프라 시장이요.
네. 여러 분석들을 종합해보면 공통적으로 지목하는 세 가지 핵심 인프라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전력입니다.
전력이요? 조금 의외인데요. AI와 전력, 언뜻 보기에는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데 말이죠.
AI는 말 그대로 전기를 먹고 자라는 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전기를 먹는 괴물이요?
네. 골드만삭스 보고서를 보면 전 세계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가 2030년까지 무려 160%나 급증할 거라고 예측해요.
160%요? 와, 상상 이상인데요. 그 정도면 기존 전력망으로는 감당이 아예 불가능한 수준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건 단순히 발전소를 몇 개 더 짓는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발전 용량 증가는 기본이고요. 생산된 전기를 데이터 센터까지 끌어오기 위한 새로운 송전망, 그리고 변압기, 스위치, 냉각 시스템까지 전력망 생태계 전체를 거의 새로 깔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와, 이건 거의 국가 기간 산업을 재건하는 수준이네요.
그렇죠. 막대한 투자가 필요한 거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거대한 흐름에 올라타는 전략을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인프라 재건에 투자하는 페이브 같은 ETF가 바로 이런 변화에 투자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아, AI의 두뇌인 칩뿐만 아니라 AI의 심장과 혈관이 되어줄 전력 인프라를 주목해야 한다. 흥미롭습니다. 그럼 두 번째 인프라는 뭔가요?
두 번째는 사이버 보안입니다.
사이버 보안?
이것 역시 개념을 완전히 바꿔서 접근해야 합니다. 과거의 보안은 사고가 터진 뒤에 수습하기 위해 쓰는 비용으로 취급됐잖아요.
네, 그랬죠.
하지만 AI 시대의 보안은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가요?
AI 도입이 기업의 핵심 경쟁력이 될수록 보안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 운영비가 됩니다. 저는 이걸 AI 세금, AI tax라고 부르고 싶어요.
AI 세금이요?
표현이 귀에 쏙 들어오네요.
네, 우리가 자동차를 사면 자동차세를 내듯이 기업이 AI 기술로 돈을 벌려면 반드시 지불해야 하는 세금처럼 변해간다는 거죠.
아, AI 모델이 해킹당하거나 학습 데이터가 유출되면 기업 신뢰도나 매출에 바로 치명타를 입으니까요.
그렇죠.
사고를 막기 위한 예방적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다는 거군요. 여러분, 혹시 AI 세금이라는 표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동의하신다면 댓글로 의견 한번 남겨주세요.
네, 좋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특히 최근 구글 보고서를 보면요. 특정 국가가 배후에서 특정 산업이나 공급망 전체를 노리는 고도화된 공격이 급증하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이제 기업들은 단순히 방화벽을 세우는 방어를 넘어서 공격을 미리 탐지하고 대응하는 데 훨씬 더 많은 돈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투자자라면 이런 흐름 속에서 어떤 기업이 수혜를 볼지 찾아내야겠죠.
예를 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안정적인 대기업 중심의 CIBR ETF나 성장 잠재력이 높은 중소형 기술주 중심의 BUG ETF를 비교하면서 자신의 투자 성향에 맞는 접근법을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인프라는 무엇인가요?
바로 자동화와 로봇입니다.
자동화와 로봇.
최근 빅테크 기업들이 연이어 인력을 감축한다는 뉴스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많이 봤죠.
이걸 단순히 경기 불황에 따른 비용 절감으로만 해석하면 큰 그림을 놓치게 됩니다.
단순한 비용 절감이 아니라면 그 이면의 진짜 의미는 뭔가요?
AI로 인해서 업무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아,
사람이 필요 없어서 공장의 모든 조명을 끈 채로 24시간 운영되는 불 꺼진 공장, 즉 lights out factory가 더 이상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에요.
실제로도 그런 곳이 있나요?
네, 폭스콘은 이미 야간에 무인 생산 라인을 운영하고 있고요. 테슬라는 인간형 로봇 옵티머스를 실제 공장에 투입하기 시작했죠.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기업들 앞에 놓인 선택지가 점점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떤 선택지요?
인건비를 감당하며 사람을 더 쓸 것인가, 아니면 초기 투자 비용을 들여서 자동화로 전환할 것인가.
그렇죠.
장기적으로 보면 후자를 선택하는 기업이 많아질 수밖에 없겠네요.
정확합니다. 자동화 설비나 로봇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ROBO 같은 ETF는 바로 그 두 번째 선택지에 베팅하는 것과 같습니다. 역설적이지만 AI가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할수록 우리는 그 변화의 방향에 투자함으로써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의 논의를 한번 정리해보죠. 첫째, AI 기업들은 이제 꿈이 아닌 수익으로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 시험대에 올랐다.
네.
둘째, 그 과정에서 진짜 기회는 AI 기술 그 자체보다 전력, 보안, 자동화라는 새로운 인프라에서 나올 수 있다.
맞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들을 2026년이라는 시간표 위에 올려놓고 본다면 우리는 분기별로 어떤 이벤트에 집중하고 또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할까요?
좋습니다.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을 모아서 2026년의 구체적인 로드맵을 그려보죠. 먼저 1분기는 단연 증명의 시간입니다.
증명의 시간이요?
네, 1월 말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빅테크 기업들의 작년 4분기 실적 발표가 모든 것의 시작점이 될 겁니다.
연초에 CES에서 아무리 화려한 신기술이 공개되어도 결국 시장의 눈은 냉정하게 기업들의 성적표로 향할 수밖에 없겠군요.
맞습니다. 시장의 관심은 오직 하나예요. 그래서 그 대단한 기술로 돈은 얼마나 벌었는가.
<laughs> 아주 직설적이네요.
네, 실제 매출 성장률과 영업이익률로 AI의 수익성을 증명해내는 기업만이 2026년에 주도권을 쥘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기업들은 아마 혹독한 시간을 보내게 되겠죠.
1분기가 개별 기업들의 시험대였다면 2분기로 넘어가면서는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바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거시경제, 특히 연준의 시간으로 넘어가니까요.
정확합니다. 저는 2분기를 새로운 게임의 규칙이 정해지는 시간이라고 봅니다.
새로운 게임의 규칙.
네, 5월에는 파월 의장의 임기가 종료될 가능성이 있고요. 시장 참여자들에게 진짜 중요한 이벤트는 6월 17일로 예정된 FOMC 회의입니다.
이때는 금리를 인하하느냐, 동결하느냐가 가장 큰 관심사 아닌가요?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자체보다 훨씬 더 중요한 변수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변수라면 어떤 걸까요?
바로 새로운 연준이 어떤 통화 정책 프레임을 시장에 각인시키는가 하는 점입니다.
아, 정책의 방향성?
네, 이 회의에서 나오는 성명서의 문장 하나, 기자회견의 키워드 하나가 향후 몇 년간의 장단기 금리와 달러 가치의 방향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 과거 데이터를 봐도 FOMC 당일에는 나스닥 지수가 평균적으로 위아래 1.3%씩 크게 흔들렸어요.
방향성을 예측하려 하기보다는 이 변동성 자체를 기회로 활용할 준비를 해야 하는 시기군요.
바로 그겁니다.
자, 2분기에 새로운 게임의 규칙이 세워진다면 3분기는 그 규칙이 시장에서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시간이 되겠네요.
검증과 신호의 분기라고 할 수 있죠. 7월과 8월에 발표될 빅테크들의 2분기 실적을 통해서 연초에 싹 텄던 AI 수익성 개선의 흐름이 이어지는지 다시 한번 검증해야 합니다.
그리고 3분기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8월 말에 열리는 잭슨홀 미팅이겠죠.
단연 그렇죠.
잭슨홀 미팅은 사실상 9월 FOMC의 예고편으로 불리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어떤 신호를 포착해야 할까요?
새로운 연준 의장이 혹은 연임된 파월 의장이 물가 안정과 완전 고용이라는 두 가지 목표 사이에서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고 있는지가 명확하게 드러나는 자리가 될 겁니다.
무게중심이 어디로 쏠리는지.
네. 특히 중립금리에 대한 새로운 시각이나 장기적인 통화정책 프레임워크 변화에 대한 발언이 나온다면 시장은 즉각적으로 그리고 아주 격렬하게 반응할 겁니다.
9월 FOMC의 방향을 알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나침반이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4분기입니다.
기업 실적과 연준의 통화 정책이라는 두 개의 큰 축을 지나서 마지막으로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변수는 역시 정치겠죠.
맞습니다. 4분기는 정책의 계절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11월 3일에 치러질 미국 중간선거가 있습니다.
아, 중간선거?
이 선거 결과는 2026년 연말 랠리의 향방은 물론이고 2027년 시장의 색깔까지 결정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변수입니다.
선거 결과가 어떻게 증시에 그렇게까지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건가요?
예를 들어 어느 정당이 의회를 장악하느냐에 따라서요. 빅테크 기업에 대한 반독점 규제의 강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 규제 강도?
네. AI 규제 프레임워크의 방향도 완전히 바뀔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친환경 에너지 정책, 법인세나 부유세 같은 세금 정책 등 산업 지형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정책들이 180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와, 그렇군요. 투자자들은 선거 결과에 따라 포트폴리오를 재조정해야 하는 큰 숙제를 안게 되는 거네요.
바로 그거죠.
정말 그렇네요. 정리해보면 1분기에는 기업의 미시적인 실적에, 2분기와 3분기에는 연준의 거시적인 통화 정책에, 그리고 4분기에는 정부의 산업 정책에 집중해야 한다는 명확한 로드맵이 그려지는군요.
그렇습니다. 2026년의 성공 투자는 유망한 특정 종목 몇 개를 맞추는 게임이 아닙니다. 오히려 경제와 정책이라는 거대한 시간표를 먼저 이해하고 다가올 변곡점마다 유연하게 대응하는 전략적 사고에서 나온다고 봐야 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짚어본 내용이 바로 그 시간표의 핵심 골격인 셈이죠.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공감하는 부분도 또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뿐 아니라 다음 영상 제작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투자의 대가 모건 하우절은 계획은 필요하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을 것에 대해서도 계획해야 한다고 말했죠.
완벽한 계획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군요.
네, 그렇죠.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오늘 우리가 함께 그려본 이 논리적인 로드맵을 단번에 뒤흔들어 버릴 수 있는 여러분의 투자 계획에서 플랜 B를 즉시 가동시켜야 할 가장 큰 예상 밖의 변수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지정학적 리스크일까요? 아니면 누구도 예상치 못한 기술의 등장일까요? 한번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의 새로운 도전의 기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승리 투자하시길 기원하면서 저는 더 다양하고 깊이 있는 주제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하세요.